예, 안녕하세요. 어, 스포츠 지도사 오늘 어, 한국체육사 강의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한국체육사를 이제 어, 오늘부터 어, 쭉 이제 이십 차시까지 강의를 하게 된 아, 신명호 박사라고 합니다. 자, 일단 그 체육사, 그 우리 그 스포츠 지도사 어, 선택 과목 중에서 비교적 양이 좀 많은 편입니다. 어, 양도 많고 사실은 그 또 암기도 해야 될 내용도 많고 또 우리가 어, 미처 이제, 어, 약간 다른 과목보다 어, 양은 좀 많지만 그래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과목이긴 합니다. 그렇습니다만, 어, 워낙 그, 어, 양이 좀 방대하고, 어, 특별히 이제 이해를 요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나가면서 시험에, 어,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체육사 이제 첫 이제 개관입니다. 일 차시인데, 아, 처음 시작할 때는 기본적으로, 어, 체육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또 이제 스포츠 지도사 과목의 특성상 어느 특정 부분에서, 어, 물론 이제 비중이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골고루 출제가 됩니다. 이제 일 페이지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끝 페이지까지 골고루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체육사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개요, 여기를, 어, 꼼꼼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체육사를 공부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체육사에 대한 기본적인 의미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체육사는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이제 고대로부터, 물론 이제 교육사나 일반적인 역사도 있지만 고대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늘날까지의 이제 기본적으로 체육이 어떻게 변천돼 왔는가, 그 중에서도 이제, 어, 체육 활동과 관련된 어떤 운동, 무예라든가 신체 활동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차근차근 살펴보는 그런, 어, 과목이 되겠습니다. 어, 특별히 이제 그 시대 있죠. 그 예를 들어 이제 선사 시대라든가 고대 시대라든가, 어, 고려 조선 시대를 거쳐서 그 시대의 어떤, 어, 체육을 바라보는 어떤 체육관이라든가 거기에 관련돼서 어떤 그 시대적 사회적인 어떤 배경들, 이런 거를, 어, 역사적으로 연구하는 분야가 이제 체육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재의 어떤 체육의 어떤 상황을 명확히 이제 인식을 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장래, 아, 우리의 미래의 어떤 체육이 어떻게 이제 현명하게 이제, 어, 통찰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어, 학습을 하는 과목이 체육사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전에 그 스포츠 지도사 문제 중에서는요, 체육사에 관련된 기본적인 의미를 묻는 문제가 반드시 한 문제씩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제 체육사 그러면, 어, 체육과 스포츠를 이제 역사적 방문으로 이제 역사적인 어떤 방법이죠. 이걸로 이제 연구하는 학문이다라고 이제 이해할 수 있고, 또 하나, 아, 연구 대상입니다. 아, 체육사는 연구의 대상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시간이라는 것도 연구를 합니다. 어, 시간적인 어떤 연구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떤 학문이나 마찬가지지만 모든 학문은 기본적으로 인간을, 어, 연구 대상으로 합니다. 시간과 인간, 그 다음에, 어, 장소적인 측면에서 이제, 어, 공간에 관련돼서 이런 거를 다 고려한 것이 이제 체육사의 연구, 어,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체 활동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현상을 이제 문화사라든가 또는 어떤 교육사 측면으로도 고찰을 하는 학문이 체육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어, 물론 이제 한국 체육사를 공부하지만 다른 나라라든가 각 나라의 어떤 어, 역사와 또 관련된 어떤 문화 이런 거를 어, 살펴보는 것이 우리 한국 체육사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기본적으로 이제 체육사 그러면 어, 체육과 특히 이제 스포츠, 신체 활동과 관련돼서 역사적으로, 문화적으로 또 우리 인간을 고려해서 연구하는 학문이다라고 이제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체육사의 연구 내용인데요. 주로 이제 어떤 연구 내용이 있는가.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신체 운동을 대상으로 한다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신체 운동을. 그냥 단순히 그냥 어떤 운동이라든가 스포츠에 관련된 어떤 것도 말씀드릴 수가 있지만 좀 더 포괄적인 개념으로 했을 때 이제 신체 운동에 관한, 아, 이거를 대상으로 한 역사적 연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아, 우리 인간은 또 이제 선사시대부터 이제, 어, 쭉, 어, 이어, 이어져 왔죠. 지금까지 역사가 쭉 끊임없이 이어지고 또 이제 움직이고 또 각각의 어떤 상황에 맞도록 어떤 자세를 취하거나 또 이제 어떤 그 일상생활을 통해서도 다양한 어떤, 어, 신체 운동하는 어떤 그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연구 내용으로, 어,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관련돼서 이제 우리가 일상적으로 또 노동적으로 전문적으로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역사를 보면 알겠지만 이제 어, 일상을 통해서도 이제 다른 부족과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전쟁이나 전투가 좀 있었죠. 자, 거기에 관련된 어떤 활동들, 그 다음에 어, 스포츠적인 어떤 그 형태를 띠고 있는 운동의 형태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 인간은 쭉 만들어냈죠. 그래서 이제 시대적이나 자연적이나 특색 있는 어떤 신체 문화를 이제 형성해 왔습니다. 그런 어떤 신체 문화적인 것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체육사다라고 얘기할 때는, 어, 신체 운동, 그 다음에 또 신체 어떤 수련, 이 신체 운동이 하나의 어떤 신체 이제, 어, 수련도 되고요. 어, 신체 운동이 이제 신체를 단련하는, 어, 수련적인 어떤 의미에서도 이제 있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하나의 어떤 교육적인 측면에서 신체 교육적인 측면으로, 자, 신체 어떤 교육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이 신체 교육이 하나의 어떤, 어, 신체에 관련된, 어, 문화, 자, 이 문화로서, 자, 이런 어떤 유기적으로 어떤 이런, 어, 거시적 측면에서 이제 통찰할 수 있는, 어, 그런 측면에서도 이제 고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어떤, 어, 의, 이죠. 의를 역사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어, 독자적으로 어떤 하나의 어떤 학문 영역으로서 구축된 영역이, 어, 체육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전에 기출된 문제들 중에서 이런 것도 있었죠. 어, 체육사의 연구 내용에 대해서 이제 물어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 스포츠를 통해서 뭐 시대별로 어, 파생된 여러 가지 어떤 문화적인 현상을 연구한다. 이것도 맞죠. 음, 그리고 어, 스포츠의 어떤 기원, 스포츠가 어, 어떻게 해서 탄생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서 이제 스포츠가 발달해 나가고 있는가, 이런 어떤 스포츠의 발달 과정에서도 이제 어, 연구 내용으로 살펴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스포츠 종목이죠. 하나의 스포츠 종목이 어떻게 해서 이제 발생이 됐는가, 그 원인이라든가 조건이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도 일반적으로 살펴봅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관련돼서 어, 어떤 그 체육에 대한 어떤 관념적인 거죠. 체육의 어떤 사상사라든가 어, 스포츠에 관련된 어떤 문화적 측면이죠. 전체적으로 스포츠 문화사라든가 내지는 이제 스포츠 종목에 대한 그 각 종목에 대한 어떤 역사적인 측면에서 스포츠 종목사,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아, 포함하는 측면이 바로 어, 체육사의 어떤 그 연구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육사를 연구할 때 일반적으로 이제 어, 통사적인 측면에서 연구도 합니다. 통사적인 측면이니까 이제 우리가 쭉 관통해 오는 거죠. 통사적 측면에서도 연구가 되기도 하고, 내지는 이제 어떤 시대나 지역적인 측면에서, 그 다음에 이제 어, 개별 특수적인 측면에서도 체육사 연구가 이루어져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또 한번 살펴볼 내용 중에 하나가, 그러면 이제 체육사는 어떻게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아무래도 체육사를 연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제 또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체육사는 우리 일반적으로 기존에 있었던 여러 가지 어떤 체육 사상이죠. 체육 사상을 연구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어, 사료를 통해서 일반적으로 어, 사료를 통해서 우리 체육사를 이제 재구성하는 어, 그런 측면에서 연구가 좀 되고 있다. 그래서 체육사 연구 방법의 중심은 이제 사료를 분류하고 평가를 하는 어떤 분야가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다. 여러분들 이제 사료라고 해서 지난번 이제 또 기출된 문제가 있는데, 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어떤 종류가 있을 수가 있죠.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어, 역사하시는 분들이 이제 역사적인 어떤 유물이라든가 유적들을 많이 찾아다니죠. 그래서 이제 우리 어떤 선조들이 남겨놓은 여러 가지 유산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일반적으로 이제 어, 물적인 사료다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료의 종류 중에 여러 가지가 좀 있습니다. 뭐 물적 사료라는 것도 있고, 어, 그동안 우리 선조들이 남겨놓은 어떤 유물이라든가 유적들이 있죠. 이런 물적인 사료도 있고, 이거와 관련해서 이제 어, 기타 사료 중에서는 어, 물적 사료가 있으면 이제 정신적인 어떤 어, 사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정신적인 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조금, 어, 어떤 전승돼 내려오는 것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 이 외에도 어, 조선시대라든가 고려시대에 보면은 여러 가지 어떤 문서로서 남겨진 것들도 있죠. 그게 이제 공적인 문서도 있을 수 있고, 내지는 이제 민간에서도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측면에서, 어, 텍스트죠. 이제 글로 남겨진 것들도 있을 수 있죠. 어, 심지어는 이제, 어, 예전에 어떤 민간에서 이제 서로 간에 편지를 주고받던 것들이 발견이 되기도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문헌적인 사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문헌 사료도 이제 하나의 사료가 되고, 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어, 과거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어떤 그 전해 내려오지만 문서가 아닌 어떤 그 전승되어 오는 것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뭐 과거의 기억에 관해서 어떤 증언이라든가, 내지는 어떤, 어, 과거에 어떤 불리워졌던 노래 같은 게 이제 현대에도 쭉 불리워진다든가 하는, 하던 입으로 입으로 전해진다고 해서 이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구술, 어, 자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외에도 이제 어떤 자료들은 굉장히 많이 있겠죠. 자, 이런 어떤 사료들을 이제, 어, 분류도 하고 이제 평가하는 이제 분야가 이제 체육사 연구의 방법에서도 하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체육사를 이제 시대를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구분을 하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학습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체육사는 시대 구분할 때 독자적으로 이제 체육사의 시대 구분하는 어떤 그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예를 들어 체육사 시대 구분을, 어, 기존의 어떤 그 구분된 방식이 있죠. 우리가 예, 일반적으로 기존의 어떤 체육사를 구분할 때 뭐 이렇게도 많이 하죠. 일반적으로 어, 선사 시대, 뭐 고대 시대, 뭐 이렇게 구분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어, 이걸 별, 별도로 가기도 하고, 내지는 뭐, 어, 삼국 시대를 또, 어, 별도로 가져가기도 하고, 뭐 고려 시대, 어, 어, 내지는 뭐 그 다음에 조선 시대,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심지어 어떤 그 사료 같은 경우는 이제 근세라는 표현으로 별도로 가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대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내지는 아예 그냥 뭐, 어, 거기에 별도로, 어, 개화기라든가 내지는 이제 일제강점기까지도 별도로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일제강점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복된 이후에 이제 뭐, 어, 광복 후라든가 그 이후에 뭐 현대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어, 나누는 방법은 어떤, 어, 물론 이제 학자마다 내지는 어떤 문헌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체육사도 시대 구분을 할 때는 체육에 대한 어떤 역사적인 어떤 그 측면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어떤 구분 방식을 따르기도 하고, 내지는 이제, 어, 이런 거를 이제 하나로 묶고 고대를 하나로 묶고 이제 삼국시대, 통일시대 시대를 또 하나로 묶기도 하고, 고려와 조선을 하나로 묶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뭐 개화기라든가 일제강점기 뭐 몇 가지도 하나로 묶고 그 이후를 또 하나로 묶기도 하고, 이런 어떤 시대적인 구분은 이제 학자나 내지는 어떤 어, 연구자 또는 어, 어떤 특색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체육사 같은 경우에는 독자성도 좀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체육사에 관련된 어떤 시대 구분 같은 경우에는 어, 물론 이제 어, 철저한 어떤 고증 음, 후에 연구한 이후에 이루어지는 게 일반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의 어떤 그 체육사 시대 구분에 대해서도 이제 기출 문제가 있었는데, 어, 체육사의 시대 구분에 대해서 어, 역사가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어떤 그 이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수단이죠. 수단이면서 도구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어, 기존의 어떤 그 구분 방식을 이제 굳이 어, 따를 필요는 굳이 없다. 그러면서 이제 어떤 그 연구라든가 주제에 따라서 시대 구분을 좀 새롭게 할 수도 있다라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시대 구분에 대해서 이제 명확하게 어떤 딱딱 시대별로 이제 구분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좀 더 유연하고 융통성 있게 시대 구분도 가능하다라는 식으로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체육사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시대를 구분을 하고 난 이후에 어, 연구 방법에 대해서 특히 어, 이제 어느 정도 좀 수용하고 이제 융통적인 어떤 융, 좀 포함적인 면이 있죠. 자, 그리고 난 이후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단계를 이제 어떻게 설정한 것인가 해서 체육사의 연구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체육사는 연구할 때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연구 문제를 먼저 선택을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연구나 마찬가지입니다. 뭐 심리학이나 사회학이나 어떤 연구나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연구 문제죠. 연구 문제. 자, 연구 문제를 먼저 선택을 하고 기본적으로 어떤 연구를 할 것인가, 특히 연구할 만한 문제가 뭔가라고 해서 체육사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 시대별로 구분되어 있고, 물론 체육 사상사도 있고 내지는 어떤 종목에 관련된 여러 가지 특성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연구를 할 만한 문제가 뭔지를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해서 어, 어떤 식으로 연구를 진행할 것인가를 먼저 이제 어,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연구 문제를 선택하고 나면 이제 자료를 많이 수집을 하죠. 자료를 수집을 하고 어, 또 분석을 또 이루어집니다. 이거는 이제 어느 연구 분야나 이제 다 기본적으로 공통적인 거나 마찬가지라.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많은 자료가 오게 되면 그 자료를 어, 수집 분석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분류를 합니다. 어, 자료를 많이 분류를 하죠. 특히 이제 어, 체육사 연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텍스트로 관련된 자료라든가 내지는 이제 각종 여러 가지 어떤 사료를 통해서 자료가 방대해지면 자료를 분류하고 여기에서 이제 어, 비판적인 시각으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연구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료 분류와 이제 비판이 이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그러면 내가 연구를 하고자 하는 어떤 연구 문제가 있는데 그 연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꼭 이제 어떤 연구 분야나 마찬가지지만 가설이라는 걸 설정을 하죠.
자, 가설을 설정합니다. 자, 가설을 설정을 하거나 내지는 이제 설정 내지는 이제 가설을 구성한다라는 표현도 쓰는데, 가설을 설정하거나 가설을 구성을 한다는 거는 결국 연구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내가 어떤, 어, 이러이러할 것이다 내지는 이러이러하리라고 생각된다라는 측면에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제 가설을 구성하거나, 어, 가설을 설정을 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다각도의 어떤 그 연구 도구를 가지고 이제 분석해 나가는, 나가죠. 그래서 이제, 어, 이거를 하다 보면, 어, 다각적으로 연구를 하다 보면 이제 어떤 어, 새로운 사실이 이제 발견이 되는 경우가 있죠. 음. 그래서 이제, 어, 특히 이제 체육사라든가 이제 사적인 연구를 할 경우에는, 어, 다양한 어떤 사료를 가지고 분석을 해 나가다 보면 우리가 미처, 어, 깨닫지 못했거나 발견하지 못했던 사실이, 어, 발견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제, 어, 역사 연구라든가 티비 같은 데 보면, 어, 가끔 새로운 어떤 그 유적이 발견돼서 그 유적을 통해서, 어, 우리가 또, 어, 새로운 어떤 사실을 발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역사적 연구를 통해서 새로운 사실이 발견됐을 경우, 어, 이런 어떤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일반적으로, 어, 어떤 그 새롭게 풀어, 풀고 서술을 하게 되죠. 어, 어, 서술한다 내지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어, 해석한다라는 표현도 쓰는데 요렇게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연구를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하는 이제 이런 어떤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체육사 연구가 어떤 이런 어떤 단계를 거쳐서, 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여러 어떤 그 전반적인 어떤 그 시대의 어떤, 어, 구분을 하는데, 우리 체육사 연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어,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전반적인 어떤 이런 시대 구분도 있지만은, 어, 선사하고 삼국시대를 이제 같이 다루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굳이 따로 내리지 말고, 어, 일반적으로 이제 선사시대하고, 어, 선사시대라고 하면 이제 소위 이제 고대 쪽을 말하는 거죠. 이제 어떤 그 어떤 시대가 전반적으로 이제 갖춰지기 전 시대를 이제 선사시대라고 하죠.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어, 고대 시대를 구분할 때 주로 삼국시대까지도 포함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선사시대, 그 다음에 이제 삼국시대를 이제 학습을 하겠습니다. 어, 선사시대 이후에 이제, 어, 삼국시대를 학습을 하고, 그리고 이제 고려와 조선에 대해서 이제, 어, 물론, 어, 고려시대를 학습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조선시대를 학습을 하겠습니다. 조선시대. 어, 시대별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될 것들은 그 당시에 이제 신체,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체 운동, 그 다음에 신체 수련, 신체 교육, 신체 문화인데, 이 안에는 어떤 무예적인 요소도 있고 전투적인 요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민속에서 일반인들이 이제 그동안 쭉 해왔던 신체 활동과 관련된 다양한 어떤 활동들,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의 어떤 특징까지도 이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근대와 현대로 나눠서 이제 가겠습니다. 근대와 현대로 나눠서 가는데, 이제 근대와 관련해서는 이제 개화기라든가 일제강점기, 그 다음에 이제, 어, 광복 후를 이제 별도로 좀 살펴보는 좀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제강점기 이후에 이제 우리 시대가, 어, 주로, 어, 개화기, 여기서 이제 별도로 예를 들어서, 어, 개화기, 개화기의 어떤, 그 다음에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 그 다음에, 어, 광복 이후, 광복 이후를 우리가 좀 살펴보고, 자, 광복 이후에는 주로 현대 관련된 내용들이 좀 많기 때문에, 어, 광복 이후에는 이제, 어, 현대 체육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현대 체육에서도, 어, 우리의 이제 광복 이후에 정부가 수립이 되고, 정부 수립 이후에 이제, 어, 국제적인 어떤 스포츠라든가 이런 거에 참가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북 체육 교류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광복 이후에는 이제 현대와 관련해서, 어, 현대와 관련해서, 어, 우리나라 이제 올림픽도 개최가 됐죠. 그런 어떤 올림픽에 관련된 이야기, 그 다음에 이제 남북체육 교류에 관련된 어떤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전반적으로 한국 체육사의 기본적인 어떤 학습의 어떤, 어, 어떤 그 패턴대로 이렇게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는 나왔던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쭉 살펴보되, 어, 기존에 나왔던 어떤 그 출제됐던 어떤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어, 체육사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좀 물어보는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체육사를 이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느냐라고 해서 체육사에 관련된 이제 기출이 이제 이, 삼 년 전에도 있었는데, 아, 체육과 스포츠를 역사적 방법으로 연구한다라는 걸 꼭 좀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연구 대상이 어떤 시간이라든가 인간이라든가, 어, 공간을 이제 고려하는 측면에서 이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신체 활동의 여러 가지 어떤 현상들을 이제, 어, 문화사라든가 교육사 측면으로도 고찰을 하고 있다. 아, 그런 측면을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각 나라의 어떤 역사와 문화를 살펴보는 것이, 어, 중요하고 있다. 중요하다. 그 다음에 체육사의 연구 내용으로 살펴보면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포츠를 통해서 이제 시대별로 파생된 여러 가지 어떤 문화적인 현상도 살펴보고, 스포츠의 어떤 기원, 또 발달하는 과정, 뭐 이런 것들이, 어, 하나의 연구 내용이고, 또는 이제 스포츠 종목이 발생된 원인이나 조건, 그 다음에 체육 사상사, 그 다음에 뭐 스포츠 문화사, 스포츠 종목사 등을 이제 포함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한번 꼭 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시대 구분에 관련돼서는 이제 어떤 시대를 딱딱 구분해서 그 시대를 묻는 게 아니라 시대 구분에 대한 어떤 그 이제 생각이죠. 체육사에서. 체육사의 시대 구분은 이제 역사가의 어떤 임의적인 어떤 수단이자 도구다라고 이야기들 합니다. 역사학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 기존의 어떤 구분 방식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굳이 따를 필요는 없다라고 하죠. 그러나 이제 일반적인 어떤 역사에 대한 구분 방법은 이제 거의 다 비슷하게 갑니다. 약간의 뭐 어떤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러나 이제 체육사 시대 구분 자체는 역사가들의 어떤 판단에 따를 수 있기 때문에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지역이나 주제에 따라서 시대 구분은 좀 새롭게 할 수 있다. 이런 측면으로 좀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최근에 이제 사료와 관련해서, 사료와 관련해서 조금 좀 살펴볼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요. 어, 최근에, 어, 최근이라고 하면은 이제 올해죠. 올해, 올해 이제, 어, 출제됐던 여러 가지 어떤 영역 중에서, 어, 사료에 관련된 어떤 문제가 하나 좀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사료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우리가 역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어, 역사를 아주 굉장히 중요한 자료죠. 어, 그러한 어떤 중요한 자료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다양한 어떤 분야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체육 사료만 좀 따로 별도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 그 체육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체육학의 이제 분과 학문이죠. 현재는 분과 학문이고, 연구 방법에 있어서는 이제 역사학의 범주에 포함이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역사학의 연구 방법을 체육사 연구에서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또 역사 연구에서는 이제 사료의 어떤 필요성과 마찬가지로 이제 어떤 체육사 연구에서도 사료가 없으면 이제 역사를 구성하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사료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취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체육사 연구에서의 어떤 그 사료는 어, 과거에 남아있는 중요한 어떤 자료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으면서, 체육과 관련된 어떤 과거 사실을 연구하고 서술하는 데 있어서 아주 기본적인 토대가 되는 게 사료입니다. 사료. 그래서 이제 역사를 인식하는 어떤 그 매개물로서 어떤 사료의 종류가 다양한데, 전통적인 어떤 분류 방식에 따른다면, 전통적인 분류 방식에 따른다면, 어, 물적인 사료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적 사료가 있겠죠. 그건 이제 과거의 어떤 유물 같은 거죠. 근데 이제 가장 크게 나눌 경우에는 이렇게, 어, 현재 어떤 유적이나 유물 같은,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눈에 볼 수 있는 것들이 남아있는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문헌이나 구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록물이죠, 전부 다. 어. 이런 거를 전부 다 이제, 어, 기록 사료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기록 사료 같은 것들도 있, 있죠. 이렇게 크게는 이제 둘로 나눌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물적 사료 같은 경우는 유물이나 유적이죠. 유물이나 유적 같은 경우가 이제 일반적으로 해당이 되죠. 그래서 현재 존재하는 모든 상태의 어떤 물질적인 유산들이죠. 그래서 뭐, 어, 도구라든가 어떤 뭐 기구라든가 예술품이라든가 일상생활 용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끔 발굴이 되고 있죠. 어, 이런 것들의 어떤 이제 유물과 건물, 뭐 성곽, 거주지 이런 어떤 유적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물적 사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현재 뭐, 어, 뭐 성이라든가 뭐 내지는 어떤 예를 들어 어떤 불교의 어떤 유적지가 있었다든가 내지는 뭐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생활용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특히 뭐 전쟁에 사용되었던 어떤 무기들 같은 경우도 발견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게 전부 다 어, 물적 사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기록 사료 그러면 이제 세부적으로 볼 때는 이제 문헌이죠, 문헌. 어, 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있겠죠. 어, 그런 어떤 기록적인 사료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문자로 구성되어 있는 고문헌이라든가 고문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아, 문헌 사료가 되겠고, 자, 이외에 또 민요라든가 뭐, 뭐 전설이라든가 시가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회고했던 이야기들, 회고담 같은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구전 자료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아까 전에 얘기했던 구술 자료라고도 얘기하고, 내지는 이제 입으로 전해온다 해가지고 이제 구전 자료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체육사 연구에서는 이제 사료를 가지고 많이 연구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참고로 해서, 어, 추후에도 이제, 어, 하나하나 시대별로 우리가 한번 그 학습을 하는데, 선사시대에 관련해서는 이제, 어, 아무래도 이제 삼국시대에 관련돼서, 어, 이전에, 어, 국가로서의 형태를 잡기 이전에 아마 부족이 하나의 어떤 국가가 있었기 때문에 선사 부족 국가 시대에 좀 살펴보면서 그 다음에 이제 삼국시대의 체육으로, 어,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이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